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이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섬기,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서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예, 오늘도 하나님 앞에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놀라운 첫 열매를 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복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어, 풍성한 연보에 대한 어, 그러한 말씀입니다. 어, 오늘 성경 보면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중요하게 여긴 것 중에 하나가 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어, 가난한 이웃을 돕는 것.
그래서 서로 도와 균등하게 되고 나만 잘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주님의 은혜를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그래서 함께 평안하고 함께 부족함이 없도록 살아가는 것을 사도 바울은 가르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에 대해서 고린도 교회에 도와줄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미 일 년 전에 고린도 교회에서 예루살렘의 교회가 어려움에 처했다는 소식을 알고 연보하기로, 돕기 위해서 돕기로 작정을 하고 그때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찌된 일인지 고린도 교회에 여러 사건들이 있어서 그랬던지 그 일이 흐지부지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고 시작은 잘했는데 지지부진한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것을 완성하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왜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야 된다고 말을 하고 또 그것을 어떻게 하라고 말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 우리 일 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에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먼저 마게도냐 교회에서 연보한 것을 예를 들어 먼저 이렇게 고린도 교회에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게도냐 교회에서 그들이 어려운 가운데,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에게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마게도냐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어, 헌금을 모았는데 풍성하게 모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풍성하고 넘치는 가운데 그 헌금을 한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을 보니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마게도냐 교회도 어려운 가운데 있었다는 거죠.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여러분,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 서로 상반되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기쁨, 천국을 향해서 달려가는 은혜의 기쁨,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주신 그 사랑으로 살게 하시는 그 기쁨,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기쁨과 또 반면에 현실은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지만은 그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이 가졌다고 해서 남을 도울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많이 가진 사람이 마음을 먹게 되면은 더 많이 도울 수 있겠지만은 여러분, 꼭 많이 가진 자가 남을 돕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마음만 있으면은 마음만 있으면은 도울 수 있다는 거죠. 우선순위가 어디 있는가? 그것이 문제죠. 나 혼자 잘 먹고 사는데 우선순위가 있는가? 아니면은 함께 나누는데 우선순위가 있는가? 이것이 문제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쁨과 감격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신앙인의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어, 삼 절 한번 볼까요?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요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들이 보니 한 거 보니까 삼 절에 보니까 내가 증언하노니 내가 그들이 연보한 것을 내가 다 소상히 알고 있는 있어서 내가 증언하는데 그들이 힘대로 할 뿐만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서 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형편과 처지에 할 수 있는 그 힘의 자원, 힘에 넘치도록, 힘에 지나도록 자원해서 했다는 것입니다. 억지로 한 것이 아니라 자원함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남들이 보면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힘에 지나도록, 힘에 붙이도록 그렇게 많은 애를 썼다는 것입니다.
사역을 하다 보면은 성도들 가운데 정말 가난하고 힘든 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들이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들이 정말 적은 생활비 가운데서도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꽤 큰 금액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그, 그분들의 마음을 보면요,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지 몰라요. 반면에 여러분, 어, 꽤 살기 하는 게 꽤 괜찮은 사람이 있는데요. 그런 사람 가운데서도 여러분, 어, 주일 헌금 그것만 겨우겨우 그렇게 체면 치료하려고 드리는 어, 그런 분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그 정말 자기도 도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어, 생활비 나온 거, 어, 국가에서 심지어 보조금 얼마 나온 거, 그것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서 드리고 싶어서 그것을 몇 달 모아가지고 어, 정말 어, 그분의 생활에서 어, 넘치도록, 오늘 성경 표현대로 하면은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서 그렇게 드리는 손길을 볼 때 하나님께서 이걸 받으시고 얼마나 기뻐하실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여기실까 생각이 들고, 정말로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으로 그분들을 향해서 축복 기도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어 기도해주는 아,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늘 마게도냐 교회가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러한 모습을 보고 마음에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오늘 성경을 읽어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우리가 바라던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자신을 주께 드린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그냥 헌금을 한 것이 아니라 다시 자기 자신을 드린 것이라고 오늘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에 지나도록 드리는 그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볼 때 사도 바울은 이건 헌금이 아니라 성도들이 자기 목숨을 드린 것이다. 자기를 드린 것이다. 자기 자신을 드린 것이다. 이런 마음이 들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러한 모습을 보실 때 어찌 감동받지 않으시고 어찌 가만히 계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영적으로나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께 감동을 드릴 수 있는 진정성과 또 하나님 앞에서 진실함, 그러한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게도냐 교회는 하나님 앞에서 그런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은 마게도냐 교회를 그렇게 칭찬하고 그들의 우리가 본을 따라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런 성도들이 모인 교회라면은 얼마나 그 교회가 천국을 닮았겠습니까? 그런 교회에서 어, 눈에 보지도 못한 교회를 그렇게 섬길 정도면 교회 안에 있는 교우들, 같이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교우들을 향해서, 몸의 지체인 교우들을 향해서 얼마나 진실되게 마음으로 섬겼겠습니까? 마게도냐 교회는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그러한 교회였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그러한 교회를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내가 그래서 디도에게, 그 디도를 통해서 너희를 권했는데 그가 이미 너희에게 시작하였은즉 이미 너희에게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라고 시켰다라고 말하며, 그래서 너희에게 디도가 가서 어, 너희들에게 이것을 성취하라고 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칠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어, 너희가 믿음만 풍성한 것이 아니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어, 사랑하는 모든 일에만 풍성할 것이 아니라 이 연보하는 이 일에도 풍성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부터 받는 은혜만 너희가 풍성하게 바랄 것이 아니라 너희의 지갑을 열어서 가난한 이웃을 돕고 성도가 서로 서로를 돕고 또 다른 연약한 교회들을 돕고 이곳에도 너희가 풍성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성도들 가운데서 어, 정말로 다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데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대해서 혹은 어, 이웃을 섬기는 일에 대해서 인색한 그런 어, 분들이 가끔 있어요. 그걸 보면은 어, 참 하나님께 드리는 어, 저 부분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이렇게 잘하면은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부어주실 것 같은데 하는 마음이 드는 안타까운 경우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느 한 군데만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 다 풍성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도 풍성하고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는 부분도 풍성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거야 그것이 진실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오늘 사도 바울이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팔 절에 보니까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을 간절함을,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다. 너희가 드리는 그것은 너희가 정말로 사랑이 있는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가? 여러분, 교회는 어, 건물 교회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의 모임이 교회죠. 그러니까 서로 서로를 몸된 지체인 교회를, 성도를 사랑하는가? 이 사랑의 증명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라. 그것으로 사랑의 진실함이 증명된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하지 않습니까? 말로만 하지 말라. 가난하고 헐받은 헐벗은 자들에게 헐벗은 자에게 옷을 입어라. 굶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먹어 배부르게 하라. 말만 하면은 그것이 무슨 덕이 되겠느냐라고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까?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랑의 진실한 모습을 보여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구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부요하신 분이 가난하게 된 것은 우리를 부요케 하기 위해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본을 보여주셨다면 마땅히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는 마땅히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를 원하는 삶을 산다면 연보하는 일에도 여러분 부족함이 없도록 애를 쓰고, 그래서 정말로 가난해서 허덕이는 성도가 없도록 교회 안에서는 서로를 돕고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하여 주셔서 정말로 드린 손길 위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사랑의 증명함을 보고 기뻐하실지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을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가 사랑을 표현하기를 원하시고 그것이 증명되기를 원하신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모든 성도들이 주 안에서 함께 기쁨을 누리고 함께 부요함을 누리고 함께 평안을 누리는 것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을 합니다. 볼까요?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되게 하려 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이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너희들이 일 년 전에 하기로 했던 거 이제 완성해라. 할 마음이 있으면 할 것이다. 너희가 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받으실 터이니 그것을 완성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시작만 하고 완성하지 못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시작했다면 완성도 이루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은 우리가 더욱더 열심히 그것의 완성을 향해서, 시작할 뿐만 아니라 완성을 향해서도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는 시작은 했는데 완성 일 년이 넘도록 완성하지 못하고 하다가 지금 흐지부지 되어가는 그런 안타까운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완성해라. 마음에 있는 대로 하라. 마음에 있는 대로 하나님께서 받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십삼 절부터 볼까요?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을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십 절에서 어, 너희가 연보하는 것은 너희에게 유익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유익인 이유가 뭔가요? 여러분 보세요. 어, 다른 사람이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를 힘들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지금은 예루살렘 교회보다 나으니까 어, 너희가 도와주면 나중에 사람이 어려움에 빠지지 말라는 법이 어디 있겠느냐. 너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또 다른 교회가 너희를 도울 것이다. 그래서 모든 교회가 주님 안에서 다 어려움 없이 균등하게 하기 위해서 너희에게 부탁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어, 광야에서 만나의 사건을 사도 바울은 말을 합니다. 광야에서 어, 주님께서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않게 하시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않게 하였던 것을 모르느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시는 것이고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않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않도록 하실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너희가 그렇게 애써서 예루살렘 교회를 도우면 너희가 부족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채워주실 것이다. 그 하나님을 믿어라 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남을 도울 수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연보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에 바탕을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족하지 않도록 도와주실 것이라는 그러한 믿음의 바탕에 여러분 우리가 힘껏 연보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연보하는 일에 우리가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가 교회 안에서 서로 지체가 부족하여서 힘든 일이 없도록 서로를 돌아보고 연보함으로 성균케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그렇게 드려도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여러분 그 믿음을 증명하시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증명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